고대 그리스에는 수많은 도시국가들이 있었습니다. 가장 강력한 도시국가는 아테네와 스파르타인데요. 아테네는 민주주의 노예제 사회였고 스파르타는 왕정을 하는 계급사회였습니다. 그런데 B.C. 5세기경 펠로폰네소스 전쟁에서 스파르타가 승리하고 아테네에 친-스파르타 괴뢰 정부를 세웁니다. 그것이 바로 아테네의 30인 참주정이에요. 이 참주정에 참여했던 사람이 바로 플라톤 가문의 사람들이었죠. 이후 친-괴뢰 정부가 무너지고 아테네의 민주주의 정권이 다시 들어섭니다. 새로운 민주주의 정권은 친스파르타 사람들을 청산하면서 소크라테스에게 사형 선고를 내립니다. 소크라테스의 공식적인 죄명은 아테네 신을 믿지 않고 젊은이들을 타락시킨다는 것이었는데요. 사실 진짜 이유는 정치적인 이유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소크라테스가 사형 선고를 받고 독배를 마실 때 침대 끝에서 고개를 숙이고 슬퍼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바로 플라톤이에요. 플라톤은 소크라테스의 죽음으로 정치의 꿈을 포기하고 아테네를 떠났습니다. 그때부터 플라톤은 민주주의보다는 스파르타식 계급사회를 꿈꿨죠. 아테네가 민주주의를 했기 때문에 펠로폰네소스 전쟁에서 스파르타한테 졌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플라톤은 아테네를 계급사회로 만들어서 과거에 페르시아를 무찔렀던 영광을 되찾아야 한다고 생각했죠. 그것이 바로 플라톤이 생각한 이상국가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플라톤의 이상국가입니다. 인간의 생각은 시시각각 변하죠. 자신의 생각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끊임없는 잡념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일어납니다. 이러한 생각의 대부분은 자신의 욕구와 욕망에 관한 것이지만 어떤 때에는 무언가에 대한 궁금증이나 지식에 대한 갈구를 할 때도 있죠. 도덕적 시비나 종교적 경건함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이처럼 인간의 정신활동을 구분하면 세 가지 영역으로 구분되는데요. 첫째, 머리로 대표되는 이성과 지성의 영역. 둘째, 심장으로 대표되는 의지와 도덕의 영역. 셋째, 위장으로 대표되는 욕구와 욕망의 영역이 있죠. 이처럼 인간의 정신활동은 세 가지 영역으로 구분할 수 있어요. 그래서 플라톤은 인간의 영혼은 세 요소로 이루어진 영혼, tripartite soul이라고 했습니다. 인간의 정신활동의 모든 결과물을 문화라고 할 수 있죠. 문화를 크게 분류하면 학문, 종교, 예술인데요. 이성과 지성의 결과물이 학문이고요. 도덕과 의지의 결과물이 종교예요. 그리고 욕구와 욕망의 결과물이 예술이죠. 그런데 학문은 진리를 다루죠. 그래서 진, 종교는 선을 추구합니다. 그래서 선, 예술은 아름다움을 추구하죠. 그래서 미. 결국 인간의 정신활동은 진선미로 구분할 수 있다는 겁니다.
플라톤은 국가도 마찬가지 구조가 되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인간에게 머리, 심장, 위장이 있듯이 국가에도 통치자, 수호자, 생산자 계급이 있어야 된다고 보았죠. 먼저 욕구와 욕망이 강한 사람이 생산자, 즉 평민이 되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욕구와 욕망이 없으면 열심히 일을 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하지만 욕구와 욕망이 너무 강하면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죠. 그래서 생산자의 미덕은 자신의 욕망을 어느 정도 컨트롤할 수 있는 절제라고 보았습니다. 그 다음 의지와 용기가 강한 사람은 수호자, 즉 군인이 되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당시의 도시국가의 군인은 일반적으로 시민군이었는데요. 플라톤은 소수의 정예의 군대를 양성해야 한다고 본 겁니다. 징병제가 아니라 모병제를 해야 한다는 거죠. 수호자의 미덕은 당연히 용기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성과 지성이 강한 사람이 통치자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성과 지성이 강한 사람이 누구냐? 그런 사람은 바로 선의 이데아, good의 이데아를 아는 사람, 즉 철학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플라톤의 정치를 철인 정치라고 하는 겁니다. 통치자의 미덕은 지혜입니다. 지혜가 없는 사람이 통치하면 곤란하겠죠. 통치자 수호자도 인간이죠. 통치자와 수호자에게도 욕망이 있어요. 욕망이 있는 인간에게 권력이 생기면 타락을 합니다. 통치자가 타락을 하게 되면 사실 어떤 정치제도를 채택하던 간에 정치는 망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플라톤은 통치자와 수호자가 타락하지 않도록 두 가지 제도적 장치를 마련합니다. 첫째, 사유재산의 금지입니다. 통치자와 수호자는 재산을 가질 수 없었어요. 식량과 필수품은 필요한 만큼만 배급을 받고 기숙사 같은 데서 공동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둘째, 결혼도 금지했어요. 결혼해서 자식을 가진 사람이 청렴해지는 건 어렵죠. 그래서 사실 말만 통치자, 수호자지 사는 꼴을 보면 거의 노예나 다름없습니다. 플라톤은 이들은 재산과 가족이 없어도 자부심 하나로 버틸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통치자와 수호자가 자부심이 있다고 해도 참기 힘든 게 있죠. 그것이 바로 성적 욕구예요. 이들도 성적 욕구를 어떻게든 해소해야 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도시국가에서 적정한 인구의 수를 유지하려면 어떤 식으로든 아이를 낳아야겠죠. 그래서 선택한 방법이 바로 제비뽑기예요. 이상국가에서는 제비뽑기를 통해서 자신 성결 파트너를 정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사람들 몰래 제비뽑기를 조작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수한 남성과 우수한 여성끼리 더 많은 성교할 기회를 주고 열등한 남성과 열등한 여성끼리의 성교할 기회를 제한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야 더 우수한 유전자를 가진 아이가 태어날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장애아나 너무 약한 아이가 태어나면 그냥 죽도록 내버려 두어야 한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되면 누가 자기 아들인지 누가 자기 아빠인지 모르겠죠. 그렇게 해야 통치자와 수호자는 개인의 욕망을 억제할 수 있고 자신의 권한을 세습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 통치자들이 공정하게 통치를 하고 수호자들이 용감하게 싸울 수 있다는 거죠.
이제 교육제도에 대해서 봅시다. 아이가 태어나면 바로 탁아소로 보내지는데요. 이때부터 아기의 교육이 시작됩니다. 여기에는 5단계의 교육과정이 있습니다. 1단계. 아기는 태어날 때부터 17세까지 주로 음악과 체육활동을 시키는데요. 아직 어리니까 비교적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학습을 하게 됩니다. 2단계. 17세에서 20세까지의 청년들은 훈련소에서 군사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청년들이 감상에 빠지지 않도록 교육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슬픔에 압도되어서도 안 되고 쉽게 웃음을 터뜨려서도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음주에 대한 욕구나 욕정을 불러일으키는 문학을 접해서도 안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낙오한 사람이 바로 생산자 계급으로 가죠. 그리고 훈련소에서 훌륭한 성적을 받은 사람은 3단계로 들어갑니다. 3단계. 20세에서 30세까지의 젊은이들은 수학, 기하학, 천문학 등을 체계적으로 배우는데요. 일종의 대학 교육과 같은 거겠죠. 여기서 사고친 놈들이나 성적 불량자는 수호자 계급이 되고 A학점 이상의 성적 우수자는 4단계로 갑니다. 4단계. 30세에서 35세까지 사람들은 변증법을 배웁니다. 감각적으로 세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성의 눈으로 세상의 본질을 꿰뚫어 보는 법을 배우는 거죠. 대학원에 가서 철학을 공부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기에서 성적이 우수한 사람은 이제 5단계로 갑니다. 5단계. 35세에서 50세까지의 성인은 이제 현실적인 군사와 정치를 경험하는데요. 말하자면 고위직 공무원이 되는 거죠. 이때 따로 시험은 보지 않지만 실무를 경험하면서 대중들에게 자신을 노출시키고 객관적으로 평가를 받습니다. 이렇게 15년 동안 공직생활을 하다가 50세가 되면 이 중에서 능력 있고 깨끗한 사람이 두각을 드러내겠죠. 이렇게 검증된 사람이 바로 통치자가 됩니다. 이제 통치자는 선의 이데아를 연구하면서 통치를 하게 됩니다. 결국 플라톤이 생각한 교육은 자신의 적성에 맞는 직업을 찾아주는 일종의 직업 교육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농사를 잘 짓는 사람은 농사를 짓게 하고 군대에 적합한 사람은 군인이 되게 하며 정치에 적합한 사람한테 정치를 맡긴다는 거죠. 그리고 자신의 적성을 찾을 때까지 사회 구성원들에게 똑같은 기회를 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플라톤이 생각한 국가 시스템은 두 개의 키워드로 설명이 됩니다. 기회는 균등하게, 일은 능력에 따라. 이것이 바로 플라톤이 생각한 공정사회인 겁니다. 시칠리아 섬의 시라쿠사 왕인 디오니시오스 1세가 플라톤을 부른 적이 있습니다. 총리 자리를 줄 테니 시라쿠사를 이상국가로 만들어 보라는 거죠. 플라톤에게는 좋은 기회를 맞이한 겁니다. 이론으로만 구상해 놓았던 이상국가를 비로소 실현할 기회가 온 거죠. 플라톤이 생각한 이상국가는 철학자가 지배하는 국가였습니다. 따라서 철학자가 왕이 되거나 왕이 공부를 열심히 해서 철학자가 되어야 했죠. 그래서 플라톤은 디오니시오스 1세한테 철학을 가르쳤어요. 처음엔 그런대로 공부를 열심히 했겠죠. 그런데 왕이 공부가 됩니까? 맨날 선의 이데아니 덕이니 이런 말만 하니까 좀 짜증났겠죠.
그런데도 플라톤이 자꾸 쫓아다니면서 이데아를 공부하라고 하니 열받은 겁니다. 그래서 디오니시오스 1세가 플라톤을 죽이려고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나마 디오니시오스 1세의 처남인 디온이 말려서 플라톤은 간신히 목숨을 구했고 고생 끝에 다시 아테네로 돌아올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디오니시오스 1세의 아들인 디오니시오스 2세가 플라톤을 다시 부른 겁니다. 디오니시오스 2세는 그래도 아버지보다는 나았던 것 같아요. 열심히 이데아도 공부하고 나름 잘 따라왔나 봐요. 그런데 디오니시오스 2세와 자신의 삼촌인 디온과의 권력투쟁 속에 플라톤이 휘말리면서 다시 투옥이 됩니다. 고생 끝에 다시 아테네로 돌아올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시라쿠사에 갔었는데요. 또 실패했어요. 결국 플라톤은 정계 진출을 3번이나 했다가 모두 실패를 맛본 겁니다. 정치는 실전이죠. 플라톤은 정치를 글로 배웠고 그게 실전에서 통하지 않았던 거죠. 칼 포퍼는 플라톤이 유토피아를 꿈꿨다고 비판합니다. 유토피아에서 유는 없다는 뜻이고요. 토포스는 장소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유토피아는 어디에도 없는 장소, 불가능한 국가라는 말이죠. 하지만 플라톤이 불가능한 것을 꿈꾸었다고 해서 플라톤의 상상을 쓸데없는 것이라고 폄훼할 필요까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인간은 언제나 불가능한 걸 꿈꾸는 존재이고 또 그가 제시한 민주주의에 대한 비판, 남녀의 평등 문제, 교육의 문제 등은 오늘날에도 충분히 곱씹어볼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정리합시다. 첫째, 플라톤이 꿈꾸었던 국가는 계급사회였습니다. 인간에게는 머리, 심장, 위장이 있듯이 국가에도 통치자, 수호자, 생산자 계급이 있어야 된다고 본 거죠. 플라톤은 통치자와 수호자의 결혼을 금지하고 사유재산을 가질 수 없도록 했습니다. 둘째, 플라톤이 생각한 공정한 국가는 기회는 균등하게 가지고 일은 능력에 따라 하는 국가였습니다. 셋째, 플라톤은 이상국가, 즉 유토피아를 꿈꿨습니다. 하지만 유토피아는 현실에서는 실현되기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이상 플라톤의 이상국가였습니다.